지금으로부터 4년 전인 2021년에 평균 경쟁률 무려 200대 1로 바로 끝나버렸던 자이 아파트에서 사후 무순위 줍줍이 열렸는데요. 당연히 원분양가 수준 그대로 재공급되는 세대들이기에 운이 좋아 내가 당첨만 된다면 그 자리에서 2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챙겨갈 수 있어 보입니다. 특히나 1350세대의 대단지이자 초품아, 국평이라 불리는 30평대의 완전 새집 첫 입주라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데요. 심지어 전매 제한이나 실거주 의무도 없어서 단순 투자로도 한 번쯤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건 애초부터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서 4억 초반대의 만만한 가격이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실거주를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대출을 활용하여 초기 비용을 많이 줄일 수 있을 듯합니다. 다만 사후 무순위로 재공급되는 만큼 지역 제한과 무주택자 한정 조건이라는 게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래도 억대 차익이 가능한 물건이기에 기본 이상의 경쟁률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수억대 차익의 로또줍줍 아파트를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되건 안 되건 일단은 넣어봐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고 저희 채널 15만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보 공유 컨텐츠로 만들어졌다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청약 관련 궁금하신 점들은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세종 자이더시티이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세종시에서 준공된 1년차 신축입니다. 24개 동 1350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행정중심 복합도시 6-3 생활권 중심부에 위치해 있는데요. 참고로 이곳 6-3 생활권은 세종에서도 생활 인프라가 빠르게 완성된 지역입니다. 주변에는 세종 충남대학교 병원이 자리하고 있어 의료 접근성이 뛰어나고 단지 바로 인근으로 상업지구와 중심 상권이 형성돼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은데요. 특히 교육 인프라가 눈에 띄는 강점입니다. 우선 바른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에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도보거리에 있어 학부모 수요가 안정적인데요. 여기에 세종시 특유의 교육특구 성격 덕분에 인근 학원가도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사실 아이 키우는 가정 입장에서는 서울 못지않은 교육 여건을 확보한 셈인데요. 추가로 자연환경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단지에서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중앙공원, 금강수변공원이 가까이 있어 쾌적한 주거환경과 여가 공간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데요. 세종시 자체가 친환경 도시계획으로 설계된 만큼 녹지율과 개방감이 높다는 건 굉장한 매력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BRT 노선을 중심으로 대전, 오송, 청주 등 인접도시로 연결되고 있으며 세종서울고속도로, 세종청주고속도로를 통해 광역교통 접근성도 크게 향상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향후 대통령실 이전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어 실거주 만족도는 물론이고 장기적인 상승장 때에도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단지라는 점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4년 전 원분양가 수준 그대로 재공급되는 로또급 무순위라는 게 제일 끌리는 메리트가 아닐까 하는데요. 분양가 상한제인 만큼 발코니 확장비도 몇백만 원 수준으로 저렴하여 내가 내는 비용을 더 줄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이번 사후 무순위로 공급되는 세대는 총 2채로 84타입과 101타입입니다. 84타입은 4억 2천대, 101타입은 5억인데요. 84타입 기준 최근 실거래가 6억 2천만 원을 기록했기에 단순 계산으로도 최소 1억 5천에서 2억 이상 차익을 확보했다는 게 팩트입니다. 또한 같은 단지 매매 호가는 7억을 넘어가고 있어 상대적으로 더 큰 폭의 안전마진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전매 제한이나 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당첨 즉시 투자와 실거주 접근 모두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계약금은 20%로 진행되고 잔금일이 10월 16일까지로 좀 촉박하다는 부분은 아쉬운 점이 될 텐데요. 또한 올해 5월에 바뀐 로또줍줍 신청 자격에 의해 세종시 거주 무주택자만 가능하다는 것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비록 자격 조건을 비껴가지만 카톡이나 문자 등을 통해 해당 지역 인근에 거주하는 지인들에게는 충분히 알려줘도 좋을 만한 사후 무순위인데요. 무엇보다 4년 전 원분양가 수준의 착한 가격, 억대의 시세 차익까지 가능한 사후 무순위이기에 높은 경쟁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오늘의 핵심 요약을 보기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신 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훨씬 빠르실 듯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9월 15일 단 하루 진행되는 청약 일정 준비하시고요. 시간 되실 때 직접 임장도 해보시면서 주변 시세 변동이나 거주 환경 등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컨텐츠에서 다루지 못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접속하여 해당 단지의 상세 모집 공고를 꼭 열람해보시고요. 청약 관련 궁금하신 내용들도 상단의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컨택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발표되는 로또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